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나나입니다.
저희 선아 연아가 보육원에 이제 둘 다 들어가게 되면서 나나가 회사를 복귀하는데 아침에 나나는 8시 이전에 나가야 돼요. 애들은 보육원에 8시 30분부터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나가 아침에 애들을 아침에 보육원을 못 데려다 주니까 제가 출근 시간이 조금 늦습니다. 저는 한 8시 45분에서 50분 정도까지만 열차를 타러 가면 돼요. 그래서 아침에 8시 반 정도에 애들 보내놓고 제가 출근을 해야 돼서 아침에 준비를 제가 해줘야 되거든요.
응, 애들 준비.
<laughs> 애들 준비를.
응,
그래서 밥 먹이고 기저귀 준비하고 아침에 보육원 갈 때 필요한 것들, 옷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은 제가 할 수 있어요.
챙기는 거.
지금 또 계속 같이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머리 묶는 것만
응. 이제 선아는 머리 길고 연아도 이제 앞머리 이렇게 눈이 갈리니까, 응, 묶어줘야 돼. 응, 응,
묶어줘야 되잖아? 근데 그거는 제가 해본 적이 없어요.
응,
그래서 선아한테 내가 몇 번 해볼라 했는데 자꾸 도망가고 이래서 일단 나나한테 연습을 하고 다음에 선아한테 해보려고.
응, 응,
그래서 이거를 영상으로 찍으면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해서 한번 찍어봅니다.
응. 오케이, 오케이. 여보, 근데 여자 머리 묶어본 적 있어?
나는 <laughs> 집에 이제 형이랑 나, 여자가 엄마밖에 없어서 여자 머리 묶어보고 이런 경우.
응, 응.
<laughs>
그럼 할까? 그럼 처음에는 그냥 묶는 거.
그냥 묶는 거.
포니테일 해볼래?
포니테일?
어, 어, 그럼 포니테일 해보자.
나 그 머리 좋아해. 포니테일이 이런 느낌이잖아. 여기다가 여기 무슨 짝대기 하나 끄어가지고 이렇게 내리면 되는 거잖아.
그 꼬리 만들면 돼. 이게 꼬리.
<laughs>
꼭 할 수 있으면 손으로 할 수 있을 거야.
선아가 더 쉽다는 말이네.
어,
일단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어,
이렇게 해서 그냥 이거 가지고
어,
이걸로 묶으면 되네.
어, 해봐. 일단 해봐. 지금 너무 불안한데?
해서 한 바퀴 돌려서 놓고, 한 바퀴 더 돌려서 놓고.
지금 너무 불안한데? <laughs> 응.
됐나?
오, 자신 있는데?
보여줘, 보여줘.
어, 자신 있는데?
됐네?
어떤데? 어떤데?
됐는데? 된 거 아니야?
이거 된 거 같아?
이게 막 풀리고 그러진 않아?
어, 불리지.
잠깐만, 이거 이렇게 봐봐. 이 뭐 왔다 갔다 하네.
불리지. 맞 이러면 선아 보육원 이제 선아 가자 해서 보육원 도착할 때는 이미 불리고 있다.
<laughs> 아, 그래?
어, 따 땡겨야 돼.
<laughs> 다 땡겨야 되네. 다?
응.
이 전부 다 땡기면 돼?
근데 선아는 여기 저 나처럼 이러고 있지는 않아. 다 이제 길었으니까 제대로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 다 들어가.
여기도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해야 돼?
잠깐만, 선아는 이렇게 센터로 이렇게 해주는 게 예뻐.
<laughs> 센터를 이렇게 해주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거는 이대로고 이렇게 해주는 게 예뻐, 선아는.
여보가 직접 한번 해봐.
그리고 선아는 아직 어린애잖아. 높은 데에서 하는 게 예쁘니까. 잠깐만. 이렇게.
아, 그냥 이거 손 넣어서 손으로 그냥 갖다 모아보네.
근데 여기는 그냥 이대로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지? 여기 앞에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예쁘나? 여기가 예쁘나 해주고. 선아도 여자잖아? 그냥 예쁘게 해서 가자. 이게 기본이야.
<laughs> 예쁘네.
어때?
좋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한 번 더 해봐.
일단 요래 한번 하고. 요래 해가지고 요렇게.
여보, 지금 나도 조금 그런데 선아였으면 이따이 할거야.
<laughs> 그래? 아파?
살살, 살살.
살살, 살살.
선아 한 번 기분이 상하면 또 힘들어진다. 도망간다 자꾸.
<laughs> 요도 이쪽으로 요 누르고 요 당겨갖고 해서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요 당기면 안 되나? 이거 좋아.
여보, 좀 멀었는데? 너무 많이 멀었다. 생각보다.
이게 안 돼, 이게 이상해?
어? 아니, 예쁜지 봐봐.
됐네. 예뻐. 이쁘다.
아니, 저 이거 봐봐, 이게 예쁘다고?
응.
여보, 춘신이 어디야? 왜 이쪽에서 꼬리가 보여?
나는 그게 좋다. 나는 여자들 요래하는 게 좋다.
아니, 그러면 안 돼. 이게 기본이니까. 그렇게 뭔가 <laughs> 아렌지 하지 말고 하라는 대로 좀 해줘.
<laughs> 아, 요, 맞잖아.
기본이니까 춘신에 해줬으면 좋겠는데.
다시.
춘신.
자, 요렇게 해서 여기 요를 해달란 말.
응. 아빠, 아빠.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따이.
이렇게.
응.
이렇게.
그래서 여보, 이따이. 응. 이거는 선아 없어서 괜찮아. 어쩔 수 없다. 응.
하고 이거 여기 이거는 미안해.
이따이 여보. 응.
여기 조금만 이쪽으로 돌아줄래? 이거는 이것도 다 이렇게 갖다 올리나?
그렇지 당연히. 여보, 이타이 나 피부가 지금 다 뒤로 가고 있어.
아, 그래요. 살살 잡고 있다. 살살 잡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근데 이 정도면 됐는데.
이렇게.
아, 이따. 응.
아, 미안해, 미안해.
이거 봐봐.
응, 응, 응.
아까까지는 여기 꼭 이 네모토라고 하는데 그 나무에 여보 밑에 뭐라고 해? 나무 저 밑에 물 먹는, 응, 뿌리?
뿌리, 뿌리. 응,
그 뿌리 제대로 이렇게 처음엔 찾고 있는데 이거 고무 하는 순간 여보 여기가 된다니까?
응, 응.
여기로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했다.
이해했어?
응.
응.
또 풀어야 되네?
아, 됐어. 됐어, 됐어.
응.
응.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니, 이거 기본인데 언제 기본이 끝나?
자, 됐나?
응, 응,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저 생각보다 어려워.
내가 처음 했던 거랑 마지막에 했던 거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처음에는
어, 근데 사실 좀, 응, 그래. 아, 됐어. 그러면 이거 봐.
일단 이게 기본이네.
그러면 다음에 이 기본을 쓰고 다음에 포니테일을 해.
음, 음.
아니, 트윈테일을 해봐. 여기 하나 더 있다.
그냥 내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 것처럼 해볼게.
응, 해봐, 해봐.
뭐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아, 아니, 아니, 이거 생각하는 대로 해봐. 아까 그 기본만 돼 있으면 그냥 묶으면 되니까.
안 아파?
응, 안 아파.
됐나?
그러면, 아, 이 마무리랑 가졌네. 마무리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
아, 요, 땡기네.
어, 어, 땡겨.
어, 땡겨지네?
아, 아, 근데 너무 땡기면 여보 여기가 메짜쿠차 되니까 살살, 살살.
어, 살살. 아, 이거.
어,
됐나?
이쪽. 여보 살살.
응. 요거는 그래 남기든지 말든지 그 내 마음이네.
아, 근데 안, 나 그냥 하는 게 좋아. 선아 자꾸 이렇게 짜증나잖아.
에, 에,
어. 이거는 뭔데? 이거, 이거, 이거.
응. 오,
이쪽이랑 맞췄어?
응?
높이를 맞췄어 이쪽이랑?
맞는 것 같은데.
여보, 여보 내 머리니까 괜찮은데 선아 머리는 그냥 대충 하면 안 된다.
<laughs> 생각할 게 많네. 응, 응.
그 아빠가 했다고 머리 이상하다고 뭘 할 거야 선아?
선아가?
어.
아빠 요즘 좋아하지.
그리고 선아 리퀘스트가 너무 어려워.
응, 응, 응.
오늘은 나 담당 해줘. 오늘은 뭐
아, 선아가 부탁을 해?
할 때도 있어. 어떤 거 할까 하면 오늘은 음치 해줘 그럴 때도 있고.
음. 그래서 땡기면 되네.
응. 아, 그렇게 당기는 거 아니라 이렇게.
응, 응, 응. 아, 이렇게, 이렇게.
응, 응.
<laughs> 좋아지네, 좋아지네.
와, 그거를 몰랐구나. 아, 이거 봐봐.
음,
어떤데?
좋네. 그럼 보자.
어떤데?
보자.
아닐 것 같지 않아?
보자.
여기 제대로 이렇게 손이 중심에 돼 있어?
어, 선 있어, 선 있어. 어, 어.
중심에 이렇게 돼 있어?
그래, 내가 중간에 딱 빵꾸 뚫어놔.
중심이야? 진짜야? 진짜로?
응, 응, 응.
그리고 여기 이러고 있잖아? 이렇게.
뭐를.
지금 이러고 있잖아.
아, 딱 안 맞다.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 키에 맞춰서 해야 하면 안 똑같아져.
음. 자, 여기는 귀 여기서부터 직선. 여기는 귀, 이, 에, 살짝 다르네.
그치? 응, 응.
음, 음.
그걸 조절해줘야 돼.
됐나? 됐네.
아직 합격이 못 주는데.
아, 자기 못 쳐?
못 주는데. 뭐?
음, 음.
하고 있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동그랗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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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랗게.
아, 양처럼 하는구나.
해서, 맞아. 어, 어, 없어졌다.
어,
해서,
음.
고마워. 이 머리도 배웠으면 좋겠다.
이렇게.
네, 이쪽에 해볼게.
응, 이쪽에 해봐.
이렇게 그냥 잡아 당기. 오.
응, 근데 살살 아프니까. 응, 나는 머리 없어지겠다.
자, 여섯.
응.
이.
이쪽이랑 높이를 맞춰봐봐.
높이. 응. 여기네, 여기다.
응.
여기다.
여보, 여기가 지금 이러고 있잖아.
응.
미짝구짝 되고 있잖아.
응.
그것도 이렇게 손으로 그렇지.
응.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됐나? 됐다.
응, 됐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어떻게 해? 이렇게?
응, 그렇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다 풀렸는데, 묶은 거?
어렵지? 어렵지?
그래서
응. 그렇지.
이렇게. 이게
어렵지? 어렵지? 그럼 이거는 못해도 되겠다.
요거는 다음에.
뭔가 생각보다 기본이 좀 멀었어. 여보, 아직. 아, 좀 잘 안 되는데.
그럼 일단 아까 요거 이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반 자른 다음에 요래 요래 당겨가지고 요래 해서 이거 하나랑 그다음에 여기 뒤에 선 맞춰가지고 요래 요래 해가지고 요거, 그리고 여기 튀어나오면 한번 눌러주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머리 이렇게 당기는 거, 그거 두 개만 하면 일단 선화 보육원은 갈 수 있네.
응. 어. 응. 응. 어. 응. 어, 맞아. 어, 그래. 여보, 그러면 연하는?
연하는 그냥 앞머리 눈 안 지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맞아, 맞아. 내가 연하라고 생각해.
귀엽네. <laughs> 자꾸 넘겨줘야 되네. 그러면 내 머리를 해볼까?
네.
연하 머리면 내 같다고 모아서.
어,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모아서. 어, 비슷하네, <laughs> 연하랑. 연하랑 비슷한데? 여보, 진짜 묶어준 적이 없구나.
옛날에 그냥 막 대충 묶은 적이 있어. 근데 요거가 귀엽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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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게, 뭐 하고 있는데?
이거 뭐 하려고? 예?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그거 뭐 하고 있는데?
여기서
괜찮을까? 나 지금 이제 걱정된다.
어디로 넣어야 되지?
어, 안 되겠는데?
응? 왜 내 걸로 하니까 더 안 되지?
안 되겠는데, 뭐.
그냥 이렇게 해서 보내면 안 되나?
응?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래, 머리 잘했네, 애들.
자를까? 앞머리 잘라볼까?
앞머리 잘라볼까?
아니다, 아니다. 또 내가 또 아빠로서 제대로 해줘야지. 근데 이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감이 안 오지?
여보, 됐어. 그러면 애들이 그냥 묶고 자자.
밤에 묶어줘야겠다.
아, 내가 내일 응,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게.
그래서, 응. 그래, 응, 그래. 선아한테 좀 한번 해봐.
응, 한번 해볼게.
SoNaNa Yoon한테.
응.
응, 그래. 해.